엄마하고 이거 신문 자야겠다. 녹두전도 나오네 여기.
난 칼국수 세트 먹을래.
아, 칼국수 세트 하나 주세요. 난 밀떡볶이 먹고 싶어. 뭐 쌀국수 제일 담백한. 이건 뭐예요? 이렇게 두 개. 나는 2인분 먹어야 되니까. 아니 싸구려 관심 없이 그냥 들은 사람도 있고.
맛있어.
그래도 먹어봐 줘야 맛있. 먹든가 아니면 먹든가. 근데 이 사람이 식당에
덜 자극적이야.
그래. 근데 칼국수는 좀. 아, 얘네가 다.
짠. 뭐야 이게?
어, 베르사그리.
쌤이 이거 하면 무거운 거 시키니까.
어, 어.
나가 남을 알아주지 못함을 걱정 마라. 내 공부 시간이야 이놈아.
Hey, I'm Lucy.
It's like you're from a fairy tale.
Tethering 했을 때는.
아, 너무 예쁘다.
히히히. 나 들어가야 되는데? 나 들어가야 된다고.
제 뻔뻔스러우네.
나 들어가야 된다고.
너 보고 눈 감고 있잖아. 자고 있잖아 지금. 괜찮아 나가게. 아우 택배 이렇게 많이 하냐. 이게 뭐 내가 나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아니 진짜. 아우. 이게 지금 다 사료, 이거 저기 고양이 사료 시킨 거예요 지금.
나 간다. 나 들어갈게.
제가 지금 인터뷰 저 지금 다양한 것들을 계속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많이 했어요.
위에 올라가 앉아있느라고 눈 감고서 피할 생각을 안 하네, 이 새끼가.
이번 처음에 눈이 두 개여서
자, 여기. 마네야, 깜짝 놀랐어요? 잽싸게 내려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난번 거보다 더 좋지. 조그만 해가지고 약간 쪼여줄 거예요, 저게.
그래서 그 생각이 든다면 뭐 완벽하게
아, 너무 좋지. 너무 알맞지?
아우, 얼마나 좋니.
그려지진 않지만 제
쟤 너무 좋지, 지금.
아, 안락해, 안락해.
스타일로가
짱 놀랐네.
아, 굳이 내가 이 정보를
그러는데 잘 됐어. 직접 해서 보낸 건가 봐, 지금 그게. 카스테라 그래.
언제 온 거야? 지금 온 거야?
지금 온 거, 지금 왔잖아, 지금. 잠깐만.
이름이 뭐야? 경기도 가떡.
경기도가 떡이다. 이 소리지.
아니지, 경기도 가 집가 아닐까?
집, 아니, 경기도가 떡, 그러니까 충청도가 떡.
몰라? 그만 먹어야지. 아.
뭔데? 그 매워서 그걸 가져오는 거야? 찐맛으로 먹다 왜 먹냐?
엽떡에 쿨피스는 국룰인데.
아우, 칼로리 엄청 무겁다.
아무것도 못 먹어.
뭘 아무것도 못 먹냐?
맛있지?
이게 뭐 2인분이야?
많아, 엄마 먹어야 돼.
얼마야 이게?
그냥 이렇게 팔아. 이게 최소 단위야.
이거 얼만데?
주말 루틴.
주말 루틴.
응, 깜짝이야.
자는 거 아니지?
아, 잤지. 깜빡 들어왔는데 거기서 짜글짜글 했는데 깜짝 놀래. 무슨 아우 씨, 로봇도 아니고. 그래서 외계인 꿈꾸고 있었는데.
진짜 잤어?
어, 깜빡 졸고 있었어. 언제 내려가냐 근데? 맹꽁이 찾으러 가자.
영아, 만족해? 응?
Mi sono offerto di portare le scarpe. C'è il DNA di Angelica.
맹꽁아, 네 등치가 거기에 숨겨지겠냐고.
Era tutto perfetto, il lavoro. Non mi piace essere preso per il culo. Ci credi ancora? Adesso che hai sfruttato l'occasione della mia vita? Quanto manca alla scadenza per chiedere l'appello?
다니야, 너 되게 되게 불편해 보여. 다니야. 다니야, 너 이 관절이.
이거 어디다 붙여 이거? 여기 2,000원. 너 네 팔에 2,000원이야 이제. 이건 어디다 붙여 이건? 여기 발도 2,000원. 여기도 붙여? 아유 이제 4,000원 됐어요 이제. 어디? 또 붙여? 아우 이 팔 비싸졌는데 이제. <gasps> 6,000원이네 6,000원. 아우 됐어 이제. 금값 됐어. 아이 대박이다.
너 손에 이거 뭐야? 너 다이소야?
아이고 아이고.
오! 빗금 칠해진 면을 빗금이 어디 칠해졌어? 라인을 따라 뜯어주세요. 아이, 모르겠다. 아이, 뜯기 힘드네. 귀찮은 걸 선물해줬네. 우와! 강산이가 좋아하겠네. 오! 이거 어떻게 들어가 있었더라? 이게 어떻게 들어가 있었더라? 다니야!
다니야, 이리 와봐.
다니야. 야, 근데 과자 다
다니야!
다니야, 이거 뭐지? 우와, 이거 뭐지? 이거 뭐지? 편의점이다, 편의점, 다니야.
감이 얘가 지금 너무 많아서.
응. 허락받아야 되는 거지.
너무 많아가지고서.
쿠키! 쿠키인데 아까 저기서 세균 나왔지, 세균. 세균이 다니만 공격하면 어떡해?
아, 무서워.
어? 세균! 안 먹는다는데. 안 먹는데.
아니, 안 먹을 거야? 까까 다른 거 먹자. 응? 응? 응?
다니 한번 먹어보자.
까까! 자, 손 주세요. 예쁘게 주세요. 네가 해. 하나,
하나,
둘,
둘, 셋, 일곱.
넷 안 해, 넷.
너무 건너뛰었어, 다니야. 지금 너무 너무 지금 교육을 너무 오늘 공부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만 먹어.
Donnez-moi ton nouveau mot de passe.
두 번째 먹는 건데 이렇게 잘 먹어.
아, 그래?
응. 먹는 방법을 모르거든 원래. 애들이. 타고났다 너는.
Avec plaisir.
<laughs> 먹어 먹어. 잘 먹어서 이뻐서 웃은 거야.